예, 그래서 저희가 발표하는 부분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앞조에서 발표한 내용들이 너무 명쾌하고 디테일한 내용들이거든요. 근데 실제로 그 자본이 그렇게 많이 있을까요? 예. 그 돈이 많이 없잖아요. 예, 저는 그냥 몽상가 관점에서 어제 취해서 오늘 아침에 어떻게 느꼈는지에 대한 내용을 매우 이제 뜬구름 잡는 내용을 한번 전달해 드려 보겠습니다. 예. 마음 편하게 봐주시면 됩니다. 자본을 이제 잊었습니다. 예. 예. 그 메시지를 이제 부여의 밤을 낮만큼 아름답게라고 했는데요. 부여가 보다 보니까 이제 낮에는 좀 하는데 저녁에는 할 게 없더라고요. 예, 냉정하게 얘기하면. 그리고 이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과 후로 생각해 보면 부여가 굉장히 좋은 도시라고 말은 들었는데 막상 돌다 보면 그냥 할머니 집 앞에 있는 셰프 한 세네 명 있는 정도? 라는 생각에서 뭔가 저녁에도 좀 있어야 되고 그러면 한 24시간 있고 싶은 곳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 다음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. 예, 이 자본가의 대부님이 오셔가지고 저희를 많이 흔들고 가셨고요. 지금 안 계시네요. 예. 그래서 자본을 조금 빼고 내용을 한번 다시 각색해 봤습니다. 그 수월옥이라는 곳에 갔을 때는요, 그 저희 전지현 대표님께서 써주셨는데요. 출입구를 찾기가 어려웠어요. 출입구에서 느껴지는 뭔가 못 찾았으니까 이게 뭐지? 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 출입구가 있더라고요. 오히려 그래서 마음이 편했어요. 뭔가 상업적인 시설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출입구를 찾다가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느낌? 그리고 이 곳에 들어갔을 때 이 공간에 대한 분위기가 있는 공간을 그대로 살려서 최대한 만들었다는 그 노력, 그 부분을 보면서 저희는 공간을 유지한다는 느낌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여기서 이 자본가 분께서 하나 얘기하신 케이스가 있는데 여기 디스코 어플에 들어가시면 하나 말씀드려도 되죠, 이거? 여기 그 평수를 한 평 매입돼 있습니다. 이 한 평의 비밀은 저희가 등수가 3등 안에 들어가면 제가 밝혀드리겠습니다. 네. 과연 그럴까요? 예. 예. <laughs> 예. 나의 하루라는 곳 들어갔었고요. 예. 여기 같은 경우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병원이었었고, 그리고 병원 구조를 여기 턱이 보이실 거예요. 이쪽 턱이. 이쪽 턱을 보면서 아, 병원 구조를 이렇게 활용해서 쓸 수 있구나라는 걸 봤습니다. 세간에서 좀 특이한 걸 봤었는데요. 지금 뭔가 정통적인 느낌이 있는 곳에 가서 세간 책방에 들어갔을 때 제가 첫 번째 느꼈던 건 이걸 어떻게 불러야 될지 모르겠어요. 필라멘트라고 하나요? 뭔가 반짝거리는 느낌. 그래서 전통적인 곳인데 입장을 바로 하자마자 완전 세련된 느낌이 보여진다. 그렇다면 우리도 이따가 양조장에 대한 것을 만들면 뭔가 확실하게 현대적인 거 보여드려야 될까? 아니면 전통적인 거 보여줘야 조여줘야 될까에 대한 고민을 하던 중에 디스코를 또 켜고 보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다음에 톤이 무너졌습니다. 한마디로 그냥 여기서는 전통적인 곳인 줄 알았는데 입장을 하자마자 이 느낌을 보면서 새로운 느낌도 볼 수 있었고, 그 안쪽에 또 들어가면 이 공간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예, 여긴 대충 저는 봤었거든요. 이미 취해 있어서. 다만 이제 여기 보니까 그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라는 느낌? 여기 또 볼 수 있었습니다. 다시봄이라는 공간은 그 카페였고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이었는데, 좋은 부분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원래 여기 앞에 있는 곳이 마치 마켓같이 가운데서 빵 같은 걸 먹을 수 있었는데 그 분위기와 무드는 너무 좋았지만 식사를 하면서 뭔가 여기 있는 걸 가져다 먹고 싶은데 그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유기적으로 이루어지지는 않았다는 생각은 한 적은 있었습니다. 예. 거의 다만 이제 식사를 하고 나서 여기서 픽업해가지고 구매해서 가져가는 이제 또 객단가를 올리는 활동을 하시는 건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더 테이블은 저희 오늘 마지막 갔다 왔었고요. 그냥 딱 뭔가 기본, 특히 이 이미지를 보면서 기본에 대한 부분이 좋다고 느꼈습니다. 예. 예, 이제 저희 발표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예. 그 자온길이라는 뜻이 스스로 따뜻해지다라는 곳이어서 그 저희가 만약 여기를 그 주류를 하는 곳으로 만든다면 또 생각난다 자온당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. 지극히 몽상가적인 내용으로 해보겠습니다. 예. 이게 실제 현재 이미지고요. 굳이 구분하자면 이런 느낌. 저희는 이제 blue sky tone 이 느낌을 꼭 살리고 싶었어요. 이게 왜 그랬냐면 뒤에 나올 겁니다, 이건. 예. 그리고 보존 같은 경우는 아까 앞서 보셨던 현재 유물을 유지하자. 다만 뭔가 recycle 할 수 있는 요소는 없을까? 이 세 가지 요소를 계속 봤었고요. 자온당이라는 로고를 보시면은 저희는 다시 태어나다, 다시 만나다 라는 느낌으로 해서 그 로고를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 로고의 뜻이 이 지금 보시면은 부여의 문양에서 어떤 건지 아마 아실 것 같습니다. 연꽃 이미지거든요. 예. 그리고 이 잔이 실제로 이제 부여에서 그 제조하시는 곳에 있는 술잔입니다. 그래서 술을 드시고 나면 이 잔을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프레임으로 저희가 구성을 했습니다. 네, 브랜드 conception은 뭐 이제 공상과학이라서 넘기고요. 예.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오늘 아침에 저희가 아침 식사하고 제가 갈비탕 먹고 정신을 차렸을 때 앞을 봤을 때 이곳, 예. 기와의 사용처라는 이 부여의 이미지가 이겁니다. 와당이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와당이라는 이미지가 있는데 저희는 이 이미지를 저희 그 로고로 활용하겠다는 케이스를 생각해 봤어요. 왜냐면 이 처마 끝에 있다는 뭔가 이미지적인 신비로움, 그리고 시대의 미적 감각과 문화, 뭔가 되게 아름답다고 생각했었고, 이 케이스 혹시 다 알고 계시나요? 예. 그 천년의 미소라는 이미지인데, 이게 만약 지금 와당이었다면 누가 웃긴 이미지를 넣었더라고요. 이 이미지였다면 누군가 이 와당의 천년의 이미지를 느낄 수 있었을까라고 생각했는데, 경주는 이런데 이 경주 로고에서 에지까지 만들어진 거죠. 부여라면 어땠을까라는 질문을 던지고 싶었어요. 실제 저희가 묵었던 숙소 앞에 있었던 이 문양이고요. 근데 제가 생각했던 이 부여의 이 국화 문양은 국화빵 아니면 국화가 보이는 이 떡, 이 모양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 모양을 한번 살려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라는 고민을 했어서 이 생각을 했었고, 실제로 이제 뭐 한 200만 명 정도가 궁남지라는 매우 유명한 이제 모임에 부여라는 상징이 있다는 것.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하면 활용할까? 저희는 돈이 필요 없습니다. 우연히 저희가 <laughs> 느꼈던 곳인데, 그 BBB라는 카페 맞은편에 가시면은 백제토기 교육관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여기에서 만드는 게 아까 로고에 보셨던 그 컵 잔입니다. 예. 그리고 이 문양 모두가 다 이미 인지하고 계시고요. 그리고 만약 여기에서 이 문양으로 토기를 만들어서 저희가 이제 그 양조장에서 메뉴를 만들어서 이거 마시고 구매하신다면, 사실 저희가 이 어제 갔었던 투어의 마지막에 갔던 공간, 그곳에서 이 혹시 그릇을 구매하신 분 제가 한번 봤어요. 이제 그 카메라 촬영하시는 분께서 구매하시던데, 구매가 많이 생각보다 이루어지지도 않을 수 있겠다고 생각했거든요. 만약 저기 앞에 있는 양조장에서 막걸리를 마시시고 이 잔이 예뻐서 같이 구매하신다면 어떨까? 그리고 그 가치가 만약 그 잔 하나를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집에 그것을 가져가서 그분의 기억에 계속 남아있는다면 이건 브랜드 가치로도 훨씬 효과적일 수 있겠다라는 거였고요. 이게 아까 아마 많은 분들 오늘 작업하시면서 가셨던 BBB 카페에서 있었던 곳이고, 이 공간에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문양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이제 이런 토기 교육관에서 이걸 만드는 것들을 그 지역에 있는 분들이 직접 만드는 건 어떨까? 재밌지 않을까? 그리고 지금 만드는 부분들을 또 이제 컵으로 만들어서 드시는 부분들을 가져가서 기억에도 남고 recycle 한다면 어떨까? 부여라는 곳에서 이미 기존에 유지되어 있는 이 브랜드적인 이미지를 그대로 활용한다면 있는 활용을 잘할 수 있는 거 아닐까? 돈이 많이 필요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고요. 우리가 지금 현재 생각하는 이런 이미지들이 이 이미지가 아니라 뭔가 부여에 와서 경험을 하면서 이 문양의 가치를 같이 느낄 수 있는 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추가적으로 아이디어를 생각해 봤는데요. 지금 내용이 좀 recycle 너무 빤할 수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카페를 가니까 어떤 카페에서 이제 비눗방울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그 세간 책방에 가서 느꼈던 특별한 느낌, 그런 부분들이 술집, 양주장을 갔는데 그 앞에서 비누방울이 나오고 이 비누방울이 나오는 느낌이 누룩이 이렇게 발효되는 느낌과 연결시킨다면, 저는 이걸 뭐 그림으로 표현은 못 하겠어요. 근데 이런 건 이제 앞선조에서 이런 느낌들을 좀 도움받아서 하면 어떨까라는 <laughs> 생각을 했었고요. 예, 지금 이미지가 고객이 들어왔을 때 느끼는 특별한 느낌, 그리고 들어왔을 때 하늘과 맞닿는 느낌을 제가 표현한 적이 있었어요. 오늘 제가 지나가면서 봤었던 느낌의 슬레이트가 다 하늘색이고, 그리고 하늘이 매우 맑더라고요. 이 컬러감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도 좋겠다. 그리고 이 유기는 아까 보였던 그 이미지로 넘어가면서 지금 제품을 이렇게 만들어서 또 픽업해서 가져갈 수 있는 구조를 하는 거고요. 이게 아까 보이는 이 실제로 만든 이미지, 이 증빙 첨부 자료입니다. 예. 다음 이미지가 제가 오늘 아까 버스 타고 오면서 급하게 찍었던 사진들. 예. 슬레이트는 그대로 살아있죠. 사람들이 계속 보는 이 하늘이라는 느낌을 현재 이 양주장에서 저녁에도 느끼면서 그 뭔가 느낌을 같이 연결시킬 수 없을까라는 생각들. 그리고 이걸 연결한다면 하늘이라는 컬러가 보이고, 그리고 그곳에 왔을 때 먹는 음식들이 양주장의 느낌을 가져가고, 그리고 실제로 이 안주를 만드는 분들도 이 할머님들 지역사회에 공헌할 수 있다는 걸 보고 있고요. 그리고 마시고 가져가는 이 잔들이 실제 그 지역에서 만들어진 것이고 그 집에 가져가서 기억에 남을 만한 아이템이 된다면 엄청 뭔가 부의 밤을 나만큼 아름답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. 이 브랜딩이 잘 된다면 뭐 온라인이나 추가적인 매출을 일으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 발표의 마지막은 그 주조를 하시는 분이 저희 전문가가 저희 내부에 계세요. 그래서 이제 뭐 돈이 필요 없다는 건 아마 이 프로젝트가 잘 된다면 또 뭔가 재능 기부로 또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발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